저 연기 짜는 듯요? 큐. <laughs> 뭘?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그래서? 뭐 어쩌라고? 싫어. 당신이 뭔데? 무슨 자격으로? 엄마? 친엄마도 아니면서. 내가 모를 줄 알았어? 엄마가 내 친엄마 아니라는 거? 나랑 오빠 낳아준 사람이 따로 있다는 거? 진심? 초등학교 내 졸업식 때도, 내 공연 때도, 작년 내 생일 때도 내가 필요할 때마다 내 옆에 없었어. 그건 다 걔 때문이었겠지? 병원에 누워있는 당신 친딸. 내가 당신을 얼마나 좋아했었는데 날 속였어. 당신 친딸 때문에 매일 날 버린 거잖아. 다시는 엄마인 척 하지 마. 역겹고 구역질 나. 하이, 이제 없어? 남의 장례식에서 밤새는 자기 딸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관심도 없던 사람이 왜 이제 와서 날래? 나 죽어줘야 그때서 관심 가져줄 건가? 아, 오빠 가서 배로나 챙겨. 여러 가지로 민서랑 인생 똑 닮았네. 엄마야말로 솔직해져봐. 로나 엄마 죽은 거 솔직히 좋지. 그 아줌마 엄마 때 죽여서 천벌받았잖아. 제발 착한 척 그만하고 엄마 진심 좀 드러내봐. 짝! 이제야 본심을 드러내시네. 언니는 뭐, 내 딸 취급이라 했나?
혜인이가? 아, 그런 거였어? 나 내 쪼꼬 엄마 자식들 줄줄이 불러오게. 이거 놔! 이제야 솔직해지네. 엄마는 아빠보다 최악이야. 아빤 적어도 날 버리진 않았어. 그래! 좋아. 원하면 기꺼이 꺼져줄게. 됐어? 비켜. 나도 엄마 필요 없어. 다신 엄마 안 봐. 안 볼 거라고. 쌤이 도대체 엄마한테 뭔데? 우리 괴롭힌던 인간 좋아하기로도 한 거야? 네가 뭔데 날 때려?